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소 민감한 주제, 불륜을 용서하는 건 사랑일까? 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질문은 사랑, 신뢰, 용서라는 복잡한 감정들이 얽혀 있어 답을 내리기 쉽지 않습니다. 불륜은 일반적으로 배우자 또는 연인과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외도로 정의됩니다. 이러한 행위는 관계의 기본인 신뢰를 깨뜨리고 극심한 배신감과 고통을 유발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에서 용서, 특히 불륜을 용서하는 것은 과연 사랑의 또 다른 표현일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전에 먼저 용서가 무엇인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용서는 단순히 잊는 것 이상입니다. 용서는 상처를 극복하고 분노를 내려놓으며 다시 관계를 회복하려는 의지를 포함합니다. 불륜을 용서하는 것은 이러한 용서의 가장 어려운 형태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배신감의 깊이와 상처의 크기가 매우 크기 때문입니다. 불륜을 용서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로 사랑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첫째, 용서는 상대를 향한 깊은 이해와 헌신을 보여줍니다. 불륜을 저지른 상대방의 행동에 대한 이유를 이해하고 그 배경에 있는 심리적, 환경적 요인을 고려하는 것은 상대방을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고서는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둘째, 용서는 관계를 회복하려는 강한 의지를 나타냅니다. 불륜으로 인해 파괴된 관계를 다시 세우기 위해서는 엄청난 노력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용서는 이러한 노력을 기꺼이 감수하고 관계의 지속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셋째, 용서는 자신을 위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분노와 원망에 사로잡혀 있는 것은 자신을 갉아먹는 일입니다. 용서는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에서 벗어나 평온한 마음을 되찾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가도록 돕습니다. 그러나 불륜을 용서하는 것이 항상 사랑의 표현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불륜을 용서하는 것은 때때로 자기 희생, 낮은 자존감 또는 관계에 대한 잘못된 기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에게 의존하거나 관계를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불륜을 용서하는 것은 진정한 사랑과는 거리가 멀 수 있습니다. 또한 불륜을 반복적으로 용서하는 것은 건강하지 못한 관계를 지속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용서는 관계를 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학대하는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불륜을 용서하는 것이 사랑인지 아닌지는 상황과 개인의 가치관에 따라 다릅니다. 용서의 과정은 매우 복잡하며 단순하게 예 또는 아니오로 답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용서가 진정으로 상대방과 자신을 위한 선택인지, 그리고 건강한 관계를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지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입니다.
용서는 사랑의 표현일 수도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 판단은 오롯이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불륜과 용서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조금이나마 깊게 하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